안녕하세요. 윤쿨쌤입니다. 오늘은 2-2 태양계 역학 여섯 번째 시간 달의 공전과 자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수업의 키워드는 첫 번째 달의 공전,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성월과 삭망월, 그 다음에 세 번째 달의 자전이 되겠습니다. 다시 달의 공전 그리고 항성월과 삭망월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항성월하고 삭망월이 서로 어떤 점이 다른지 배워볼 거고, 그 다음에 달의 자전까지 오늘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달의 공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게요. 자, 여기 가운데 보면은 태양이 이렇게 있고 이 태양 주위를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죠. 하루에 몇 도? 그렇지. 지구는 하루에 1도씩 태양 주위를 공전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태양이 지구 주위를 하루에 1도씩 연주 운동을 하죠. 그러면 이런 태양이 가는 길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황도라고 합니다. 누리끼리한 누런 태양이 가는 길을 우리는 뭐라 한다? 황도. 그러면 하얀 달이 가는 길을 뭐라 하겠어요? 그렇습니다. 백도라고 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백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달이 지구 주위를 돌면서 달이 지구 주위를 이렇게 공전을 하면서 달이 이렇게 만들어내는 궤적이 있겠죠. 이거를 우리는 백도라고 해요. 근데 황도하고 백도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황도는 태양이 실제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구가 공전함으로 인해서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황도가 연주운동이 일어나는 시운동이었다면 달 같은 경우는 직접 실제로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면서 만들어지는 궤도라는 거. 자, 그러면은 달의 공전 어떻게 되느냐? 이 그림 보세요. 자, 달이 지구 주위를 어떻게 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반시계로 돌고 있어. 그럼 반시계로 도는 것은 방향이 어떻게 돼? 그렇지. 서에서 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달이 지구 주위를 서에서 동으로 반시계로 한 달에 한 바퀴. 왜 한 달에 한 바퀴냐? 달은 왜 달이라고 하겠어? 그렇지. 한 달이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해는 왜 해라고 하겠어? 그렇지. 한 해 동안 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한 해가 간다고 하잖아. 달이 연주운동을 한 번을 하면 한 해가, 해 한 개가 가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달이 지구 한 바퀴를 돌면은 한 달이 가는 거지. 그런데 이 달은 음력으로 한 달이 되겠습니다. 태양을 이용한 것이 양력이라면 달을 이용한 시간은 음력이 되겠어요. 그래서 음력 한 달 동안 지구를 한 바퀴 돈다는 거. 그래서 그 음력 한 달은 며칠이 되냐? 바로 27.3일이 되겠습니다. 양력 한 달은 30일에서 31일 정도 되죠. 근데 음력 한 달은 27.3일. 그런데 여기 항성월이라고 돼 있는데 이 달의 음력의 종류가 항성월하고 삭망월인데 우리는 지금 달의 공전이니까 지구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공전 주기를 계산해야지. 그래서 달이 한 바퀴, 정확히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 그걸 우리는 항성월이라고 부르고 27.3일이 되겠다. 다시 말해서 달은 지구 주위를 27.3일에 한 바퀴씩 돈다라는 거야.
자, 그럼 27.3일에 한 바퀴 도니까 이번엔 또 360도를 뭘로 나눠줘야겠어요? 그렇지. 27.31로 나눠주게 되면 360도를 27.31로 나눠주게 되면 약 13도 정도가 나온다. 그래서 하루에 13도 정도를 회전하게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달의 공전에 의해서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위상 변화하고 위치 변화가 일어나는데 먼저 위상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위상이라는 것은 뭐냐? 선생님이 예전에 설명한 적이 있죠. 위치에 따른 모양이 되겠습니다. 위상이라는 것은 위치에 따른 모양이고 위상 변화라는 것은 위치에 따라서 달의 모양이 달라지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달의 모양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이게 초승달, 그리고 이게 상현달, 그리고 이게 보름달, 하얀 달이 어디 있어요? 하얀 달. 요거는 하얀 달은 아닌데, 하얀 달이라고 합시다. 하얀 달은 아니고 사실은 하얀 망간인데, 절반이 딱 돼야지 하얀 달이에요. 하얀 달. 그 다음에 금음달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모양 변화를 일으키는 거, 위치에 따른 모양 변화. 그럼 왜 위치에 따라서 모양 변화가 일어나냐? 자, 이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지구 보이죠? 지구가 한 가운데 이렇게 딱 있고, 그 다음에 지구에서 태양빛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태양빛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이 봤을 때 오른쪽에서 태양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기 태양이 이렇게 존재하겠지. 태양빛이 오른쪽에서 들어오고 있을 때 달이 지구 주위를 이렇게 공전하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러면 달이 지구 주위를 이렇게 공전을 하는데 태양빛이 오는 부분이 이렇게 빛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달의 절반을 딱 쪼개서 태양빛이 들어오는 부분이 지금 다 빛나고 있어. 그런데 우리는 달이 빛나는 부분을 모두 볼 수가 없지. 왜? 지구에서 관측을 하니까. 지구에서 이렇게 달을 바라보니까 달이 다 오른쪽이 빛나고 있지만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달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차근차근 해볼까요? 먼저 이 위치에 있을 때. 자, 이 위치에 있을 때 지구에서 바라보면 어떠겠어? 그렇지. 지구에서 바라보면 달의 빛나는 부분이 하나도 안 보이겠지. 그래서 달이 마치 싹 사라진 것처럼 우리는 이것을 삭이라고 해요. 음력의 처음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력이 시간이 흐릅니다. 달이 다시 말해서 이렇게 공전을 하는 거예요. 달이 지구를 반시계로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고 있어요. 자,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공전을 하면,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면 이 위치에 오게 되는데, 이 위치에 오게 됐을 때 지구에서 바라보게 되면, 자, 보세요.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이 공전궤도의 안쪽 부분, 이 부분이 보이겠지. 지구에서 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이 부분이 보일 때 달의 절반이 절반이 빛나 보여, 절반이 좀 안 되게 빛나 보여. 오른쪽이 살짝 빛나 보이겠지. 그래서 그 모습이 바로 이렇게 손톱 모양의 초승달이 되는 겁니다. 오른쪽 부분이 살짝 빛나 보이는 거. 이걸 우리 뭐라 한다? 초승달이라고 해요. 그럼 시간이 더 흘러가지고 달이 이 위치에 오게 됐어요. 그럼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달의 이쪽 부분이 보이겠지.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달의 이쪽 부분이 보이니까 이거는 반달이 돼요. 반달. 지구에서 바라 반달. 그러면 이 반달은 오른쪽이 빛나는 방향달. 뭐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상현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공전해가지고 이번에 이 위치에 왔어요. 그러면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달이 온전히 다 빛나 보이 꽉 찬 모습을 볼 수가 있겠지. 이렇게 달이 꽉 찬 모습을 우리는 보름달이라고 합니다. 잘 알고 있죠? 이 보름달을 다른 말로 우리는 망이라고도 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망이라 하고 이거를 상현이라 했을 때 그 중간에 어떠한 단계가 있죠. 요거는 반달도 아니고 보름달도 아니야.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뭐라 하냐? 상현달과 망의 중간에 위치한다 해서 상현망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상현망간 보름달을 지나서 하현망간을 지나서 이 위치에 오게 되면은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달의 왼쪽 오른쪽 어디가 빛나겠어? 지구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그렇지, 달의 왼편이 빛나니까 요것은 하현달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왼편이 빛나는 모습. 자, 그 다음에 시간이 더 흘러서 이 위치에 오게 되면 이 부분을 바라보는데 달의 왼쪽이 마찬가지로 빛나는데 절반이 차요, 못 차요? 절반이 안 차고 왼쪽이 살짝 빛나지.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 뭐라 한다? 그믐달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달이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태양빛을 받은 부분만 빛을 내요. 그런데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지구에서 관측 가능한 반사 면적이 달라지는 거야. 지구에서 관측 가능한. 그렇기 때문에 달의 위치에 따라서 달의 위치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모양이 변하게 된다. 이것을 달의 위상 변화라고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의 위상 변화는 우리가 배웠고 이제 달의 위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달의 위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느냐 생각해 봅시다. 달이 아까 27.3일 동안 한 바퀴를 돈다고 했지. 그러면은 하루에 몇 도로 움직인다? 그렇지. 하루에 13도만큼 달의 위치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루에 13도만큼 반시계로 돌기 때문에 서에서 동으로, 하루에 13도만큼 서에서 동으로 달의 위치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그렇지. 매일 밤 같은 시각에 바라보는 거야. 매일 밤 같은 시각에 달을 바라보면 달이 원래 위치에 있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달이 상현달의 위치에 있었는데 달이 안 움직인다고 합시다. 달이 공전을 안 해요. 그러면 지구가 이렇게 자전을 해서 매일 밤 자정에 달이 똑같은 위치에 오게 되겠지. 그런데 지구가 어때? 지구가 이렇게 한 바퀴 자전을 하는 동안 달이 공전을 하는 거야. 위치가 달라지겠지. 그러면 다시 원래 위치, 같은 시각에 왔을 때 달이 원래 위치에 있어요? 아니지. 왼쪽만큼 이렇게 이동한 모습, 다시 말해서 서에서 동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한 모습의 위치에서 새로 발견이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달이 13도만큼씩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13도씩 서에서 동. 한번 그럼 봅시다. 자, 초저녁에.
초저녁이라는 것은 해가 뜨기 직전이에요? 해가 뜬 후에요? 해가 진 후에요? 해가 뜨기 직전이에요. 그렇지. 해가 진 후지. 해가 막 진 후야. 자, 봅시다. 그러면 해가 막 진 거라는 것은 이 위치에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은 해가 이렇게 지평선에 걸려 있을 거 아니야. 태양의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지구가 좀 더 자전해서 여기로 막 넘어가게 되면은 바로 이 위치가 되면은 지평선이 약간 이런 식으로 돼서 태양빛을 받지 않게 되면은 바로 초저녁이 되겠죠. 그러면 초저녁에 이렇게 달이 보이게 되는데 어느 지평선에서 보이냐? 해가 진 쪽에서 보이기. 해가 진 쪽은 서쪽이야, 동쪽이야? 그렇지. 그래서 초저녁의 서쪽 지평선에 이렇게 초승달이 걸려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루에 약 13도씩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2일경에 달이 이렇게 관측이 되는데 그 다음날 초저녁 똑같은 시간에 달을 바라보면 달이 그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13도만큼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 바로 이 위치에서 발견이 된다는 거야. 서에서 동으로 13도만큼을 이동한 13도만큼을 이동한 이 위치에서 우리가 달을 확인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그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자, 봅시다. 계속 이렇게 13도만큼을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요. 물론 이동하면서 달의 위치가 달라지니까 위상도 달라지겠지. 근데 13도만큼 이동함으로써 어떤 일이 일어나냐? 생각해보세요. 달이 이 위치에 있을 때, 이 위치에 있을 때 마찬가지로 이 달의 일주운동은 일어나겠지. 그러면 달의 일주운동에 의해서 달이 서쪽 지평선을 동에서 서로 이동하니까 일주운동에서 서쪽 하늘로 이렇게 서쪽으로 지게 될 거야. 그런데 생각해봐. 달이 이 위치에 있을 때랑 이 위치에 있을 때랑 1번, 2번 뭐가 달이 빨리 지겠냐? 그렇지. 1번의 위치에 있을 때 달이 금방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겠지. 그러면 자, 2일경이랑 3일경, 5일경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달이 지는 시각은 늦어지겠어? 빨라지겠어? 그렇습니다. 늦어집니다. 달이 이렇게 계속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달이 지는 시각이 계속 늦어지는 거야. 생각해봐. 달이 이 위치에 있을 때랑 이 위치에 있을 때랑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는 시점이 뭐가 더 나중이겠냐? 당연히 상현달이 훨씬 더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는 시간이 훨씬 나중인 거야. 다시 말해서 자, 다시 정리해보자. 달이 서에서 동으로 13도만큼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달이 다시 서쪽 지평선으로 일주운동을 해서 내려가기까지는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지. 그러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냐? 바로 13도만큼. 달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는 이유는 뭐야? 달이 그 하루 동안 매일같이가 아니라 그 하루 내에서 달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간 이유는 뭐야? 그렇지. 지구가 자전을 하니까 달이 일주운동을 하게 되는 거야. 지구가 잡아봐. 달이 여기 이렇게 있었지. 그런데 지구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는 내 머리 위에 달이 있었을 거 아니야. 초승달이. 그런데 사람이 지구가 자전을 하면 지구가 자전해서 사람이 이 위치에 오게 되면은 초승달 이렇게 지평선 아래로 내려간다는 거지. 그러면 상현달이랑 초승달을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어? 그렇지. 상현달은 지구가 이만큼 여기까지 자전을 해야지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2일경하고 3일경을 비교했을 때 3일경이 훨씬 달이 지는 시간이 늦어진다는 거지. 그러면 생각해봐. 달 얼마만큼 늦어지냐? 바로 달이 13도만큼 위치 이동을 했지. 그럼 13도만큼 이동을 했다면 지구도 13도만큼 이동을 해야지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거 아니냐. 다시 말해서 지구가 13도만큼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만큼 달이 늦게 지는 거야. 그러면 지구가 13도만큼 이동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려? 생각해봐. 15도를 이동하는데 얼마의 시간? 1시간. 다시 말해서 60분의 시간이 걸렸다 이 말이야. 15도를 이동하는데 몇 분? 60분의 시간이 걸렸어요. 60분. 1시간 60분. 그러면 13도를 도는 데는 60분이 좀 덜 걸리겠지. 그러면 13 대 15. 그리고 아까 15가 60분이었어. 그러면 13도는 몇 분이니까 X로 해가지고 X를 계산하면 52분이 나온다는 거야. 정확히. 그러니까 약 50분씩 늦게 진다라는 거야. 달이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50분씩 늦어진다. 달 지는 시각이. 그러면 그거는 뜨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생각해보죠. 이거는 초저녁이니까 달이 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새벽녘이 됐어. 새벽녘이. 그럼 새벽녘이 됐으면은, 자, 보자. 새벽녘이라는 것은 한 사람이 이쯤 왔을 때야. 왜 이쯤 왔을 때야? 새벽에는 해가 뜨기 직전이잖아. 그러니까 지평선에 해가 걸려있을 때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넘어가면은 어떻게 되겠어? 보름달도 지금 지평선에 걸려있잖아. 그러면 이게 좀 더 지나가면은 보름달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면 보름달이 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그런데 생각해봐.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 보름달의 위치가 이 위치로 옮겨갈 거 아니야. 달의 위치가 보름달에서 하얀 망간으로 옮겨간다고. 다 옮겨가는 위치가 어디에서 어디? 그렇지. 서에서 동으로. 보름달의 위치가 새벽에 여기서 발견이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 얘들은 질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주운동을 해서 지는데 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달이 마찬가지로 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야. 뜨는 것도 마찬가지. 뜨는 거. 달이 뜨는 것이 마찬가지예요. 달 뜨는 것도 50분씩 늦어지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기 이렇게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 보름달이 이제 막 떠오르겠지. 보름달이 지구가 이렇게 자전하니까 보름달이 막 떠오를 텐데 달이 공전을 해서 이 위치로 옮겨간 거야. 그러면은 달 뜨는 시각이 더 늦어졌을까 빨라졌을까? 늦어지겠지. 왜냐면 똑같은 시간에 오더라도 달이 여기로 옮겨가 버리면은 달이 아직 떴어, 안 떴어? 안 떴지. 그러니까 옮겨간 만큼을 지구가 자전해서 쫓아가야지 그제서야 달이 뜰 거 아니야. 그게 바로 13도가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13도만큼을, 자, 정리하겠습니다. 달이 13도만큼을 서해서 매일 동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지평선이 지구가 자전을 해서 13도만큼을 쫓아가야 하기 때문에 50분씩, 정확히는 52분, 50분씩, 약 50분씩 늦게 뜨고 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달의 위치 변화에 의한 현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달의 위상에 따라서 뜨고 지는 시각을 우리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진짜 달의 위상에 따라서 어떻게 뜨고 지는 시간이 달라지느냐. 일단 뜨고 진다는 것은 기준이 뭐예요? 그렇지. 지평선이 되겠어. 지평선 위로 올라오면은 뜨는 거고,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면 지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삭부터 알아보자. 자, 삭이라는 것은 지금 달이 이 위치에 있을 때지. 그러면 달이 뜬다는 것은, 삭이 뜬다는 것은 삭이 지평선에 걸려있을 때. 다시 말해서 삭을 기준으로 딱 이렇게 지평선을 그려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지평선이 이렇게 걸려있을 때 달이 이렇게 자전을 하니까 달이 삭이 뜨려면은 사람이 어디에 있어야겠어? 그렇지, 사람이 여기에 있어야겠지. 사람이 여기 있으면은 지평선이 이렇게 됐을 때 사람이 있는 방법은 여기하고 여기야. 그렇지? 근데 여기 있으면은 삭이 지는 거잖아. 그러면 삭이 뜨려면 사람이 여기 있을 때가 되겠지. 그러면 몇 시예요? 사람이 여기 있을 때 지평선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지구가 자전을 하면은 삭이 이렇게 떠오르겠죠. 그러면 6시가 되겠지. 다시 말해서 삭이 뜨는 시각은 6시가 됩니다. 그러면 계속 지구가 자전을 합니다. 지구가 자전을 해서 삭이 남중하려면, 내 머리 위로 올라오려면 사람이 여기 서 있어야겠지. 그래야지 삭이 내 머리 위, 지평선이 이렇게 되고 내 머리 위에 삭이 올라와야 남중하는 거니까 정오가 되겠어. 정오는 낮 12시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삭이 지는 시각은 마찬가지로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는 거니까 사람이 여기 서 있으면은 지구가 이렇게 자전을 하면은 이렇게 삭의 모양의 달은 이렇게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겠지. 그러면 저녁 6시, 다시 말해서 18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외워야 될까? 야, 이걸 어떻게 다 외우냐? 삭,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얀달, 금음달에 뜨고 지는 시각, 그리고 남중 시각을 어떻게 다 외우겠어? 당연히 이거는 여러분이 그림만 그릴 줄 알면 돼. 예를 들어서 하나 더 해볼까? 보름달이 뜨고 지는 시각을 찾고 싶어. 그럼 보름달의 위치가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일단 보름달이 남중하는 시각은 사람이 이렇게 서 있을 때니까 당연히 자정, 밤 12시에 보름달이 남중합니다. 자, 그러면은 보름달이 뜨고 지는 시간을 계산하려면 보름달을 지평선에 딱 걸어놓으면 돼. 자, 그러면 사람이 여기 서 있을 때는, 자, 지구가 이렇게 자전하니까 보름달이 떠오르겠지. 다시 말해서 저녁 6시, 저녁 6시면 18시에 보름달이 떠올란다는 거야. 그러면 사람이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은 지구가 이렇게 자전하면은 보름달이 어떻게 되겠지? 지평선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보름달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게 되겠지. 다시 말해서 아침 6시에 보름달은 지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달이 뜨고 지는 거랑 관측은 별개의 문제라 했어.
달이 뜨고 진다 해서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니야. 삭은 6시에 떠서 18시에 지지만 항상 관측이 불가능해. 일단 어두운 면이 보이니까 일단 안 보이고, 혹시 삭이 보인다 하더라도 태양빛이 너무 밝으니까 관측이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초승달은 언제 관측, 초승달은 9시에 떠요. 여기 이렇게 되니까 9시. 사람이 여기 서 있어요. 저녁 9시에 초승달이 떠오를 텐데, 관측은 언제부터 가능하냐? 관측은 언제부터 가능하겠어? 마찬가지로 관측은 18시부터 돼요. 왜 그러냐면은 생각해보자. 초승달이 떠오르는 것은, 잘못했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이거는 지는 거고, 사람이 여기 서 있어야지 이렇게 자전을 하면은 초승달이 떠오르겠지. 그런데 사람이 여기 서 있으면 태양이 떠 있을 때야, 태양이 져 있을 때야. 그렇지. 태양이 아직 떠 있을 때야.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생각해봐. 이 초승달이 뜨는 시각이 아침 9시예요. 아침 9시. 아침 9시에 달 볼 수 있어? 왜 못 봐? 다시 말해서 아침 9시에 초승달이 이렇게 올라와. 올라오지만 태양빛이 9시는 이미 세상이 밝아져 버렸어. 그래서 달을 관측할 수가 있어, 없어? 못 한다는 거야. 그러면 달은 언제부터 관측할 수 있어? 그렇지. 해가 진 시각. 다시 말해서 일몰. 저녁 18시부터 관측이 가능해. 그러니까 저녁 18시부터, 저녁 18시, 해가 지는 시간, 바로 이 지점이 되겠지. 저녁 6시부터 해가 지평선 아래로 내려갈 테니까 저녁 6시부터 초승달이 지는 시각 9시까지 관측 가능해. 그러니까 총 몇 시간이 관측 가능해서 3시간이 관측 가능. 이런 식으로 관측 가능 시각과 달이 뜨고 지는 시각을 우리는 구분을 해야 돼. 뜨고 지는 것은 지평선을 기준으로 한 거고, 관측 가능한 것은 밤에만 관측 가능하다. 이것을 꼭 알아두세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항성월과 삭망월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항성월하고 삭망월 결론부터 얘기할게. 항성월은 공전주기야. 다시 말해서 정확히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고, 삭망월은 모양주기야. 모양주기. 다시 말해서 모양이 다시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야. 그래서 이거를 정의 내려보면 달이 지구 주위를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위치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항성월. 그렇기 때문에 공전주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삭망월은 달이 모양이 원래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시 말해서 모양이 삭에서 삭까지 되는데, 삭이 된 다음에 위상변화를 일으켜서 다시 삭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혹은 망에서 망까지, 망에서 망까지 이렇게 걸리는 시간을 우리는 삭망월이래. 그러면 음력 한 달이라는 것은 이 삭망월이 음력 한 달이야. 왜냐면 옛날에는 달이 항성월, 다시 말해서 달이 한 바퀴 도는 것은 정확히 알 수가 없었지. 그런데 달의 <clears throat> 모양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관측이 가능했단 말이야. 그래서 음력 한 달은 29.5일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봅시다. 항성월. 다시 항성월은 공전주기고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 삭망월은 모양주기였어. 삭에서 상 혹은 망에서 망. 다시 말해서 어떤 위상에서 그 다음 똑같은 위상이 되돌아올까. 상현달에서 다시 상현달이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삭망월이야. 그런데 삭망월은 그냥 모양을 관측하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 그런데 항성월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원래 위치로 돌아왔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 바로 멀리 떠있는 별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멀리 떠있는 별 앞에 다시 돌아오면은 정확히 한 바퀴를 돌게 된 거지. 다시 말해서 자 보자. 자 봅시다. 원래 처음에 지구하고 달이 이 위치에 있었어요. 달이 지금 무슨 위치야? 그렇지, 보름달의 위치가 되겠지. 왜냐면 달이 지금 가득 찬 모양이니까. 자, 그러면 달이 이렇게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합니다. 그리고 현재 달이 이렇게 현재 이 별의 앞에 놓여 있었어. 어떤 멀리 떠 있는 배경별의 앞에, 바로 앞에 이렇게 놓여 있었어. 달이. 그러면 자, 지구가 이렇게 달이 공전을 했을 때, 다시 그 별 앞으로 되돌아오면 정확히 달이 한 바퀴를 돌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그 별 앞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왔어. 달이 한 바퀴를 돌아왔고 그 별 앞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지구가 이만큼을 공전을 해버린 거야. 누구를? 태양 주위를 지구가 이렇게 공전을 한 거지. 그러면 지구가 여위치에서 달을 바라보면 달이 더 이상 보름달로 보일까 안 보일까? 그렇지. 아직 보름달이 안 찬 거야. 왜냐면은 태양과 지구 그리고 이 지구의 반대편에 달이 위치해야지 보름달 모양이 되는 거야. 다시 설명할게. 자, 봐. 처음에 보름달이 이 모양, 달이 이 위치가 이 모양이었어. 보름달 모양이었어. 어떤 별 앞에 있었지. 그래서 달이 열심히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위치로 돌아왔단 말이야. 원래 위치로 돌아와서 별 앞에 다시 놓이게 됐다는 거야. 그런데 지구가 여기에 가만히 있냐는 거지. 지구도 태양을 이렇게 공전을 한다는 거야. 지구도 태양을 공전하니까 지구 위치가 달라져 버린 거야. 그럼 이 위치에서 달을 바라보면은 달이 여전히 보름달 모양으로 보일까? 아니지. 달이 보름달 모양으로 보이려면은 이 위치로 와야지 보름달 모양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만큼을 더 쫓아가야 되는 거야. 항성월에서 2.21만큼을 쫓아가야지 다시 보름달이 되기 때문에 삭망월과 항성월이 2.21 차이가 나는 거예요. 다시 자, 보름달이, 그러니까 보름달이 아니다. 달이 한 바퀴를 도는 데는 27.3일이 걸려. 근데 한 바퀴를 돌아와서 다시 그 별 앞에 돌아온 거야. 그런데 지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지구가 공전을 해서 지구의 위치가 달라져. 지구의 위치가 달라져서 달이 원래 위치에 돌아왔을 때 달을 바라보면 더 이상 보름달이 아닌 거지. 그래서 이만큼을 더 쫓아가야 돼, 달이. 이만큼을 쫓아가서 태양과 지구와 달이 나란히 놓일 때 다시 보름달 모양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항상 삭망월이 항성월보다 길어요. 2.21 정도. 왜 2.21이냐면 달의 공전 주기를 계산하는 거예요. 지구의 공전 속도하고 달의 공전 주기를 계산을 하면은 2.21이 나와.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결론은 항성월과 삭망월 2.21이 차이가 나오는 이유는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한 동안 지구도 태양 주위를 공전해버려서 예를 들어 지구가 공전을 안 하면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왔을 때 보름달이면서 한 바퀴를 돈 거잖아. 그러니까 항성월하고 삭망월이 정확히 같겠지. 그런데 이렇게 도는 동안 지구가 원래 위치로부터 벗어나기 때문에 원래 위치로 돌아와도 한 바퀴를 돌았지만 보름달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2.21만큼을 더 가야지 보름달이 있다. 그게 바로 삭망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자. 자, 이제 마지막 달의 자전입니다. 자, 달의 자전은 제일 중요한 거는 달의 공전 주기하고 자전 주기가 27.31로 정확히 일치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달이 한 바퀴 도는 동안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동안 달도 스스로 정확히 한 바퀴를 돌아요. 그러니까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27.3일이 걸리지. 그동안 달도 정확히 지 스스로 한 바퀴를 돈다는 거야. 이게 엄청 놀라울 만큼 정확히 일치해요. 자, 달이 자전축을 중심으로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게 되는데 정확히 얼마나 걸린다? 한 달이 걸린다는 거야. 자, 보자. 이 그림을 보자. 예를 들어서 달이 자전을 안 해. 달이 자전을 안 하면 자, 이렇게 그대로 도니까, 자, 달이 자전을 안 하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어? 달이 자전을 해버리면 이 깃대가 같이 돌아갈 거 아니야. 자전을 안 하니까 깃대의 위치가 고정이 된 거야. 지금 이 경우는 자전을 안 하는 경우야. 자, 자전을 안 하게 되면은 우리는 달의 뒷면을 볼 수가 있어. 그런데 달이, 자, 한 바퀴를 돌면서 달도 정확히, 달이 예를 들어 4분의 1만큼을 공전했을 때 자전도 정확히 4분의 1만큼을 자전을 하는 거야. 깃대 위치가 4분의 1만큼 정확히 위치에 옮겨가. 그 다음에 또 2분의 1만큼 돌았을 때 또 정확히 2분의 1만큼 자전을 하는 거지. 그리고 또 4분의 3을 돌았을 때 자전도 4분의 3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는 지구의 이 달의 이 깃발이 항상 보이게 된다. 달의 한쪽 면만 볼 수밖에 없어요. 그걸 달의 앞쪽 면밖에 볼 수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은 달이 한 바퀴 공전하는 동안 정확히 자전도 한 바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달의 한쪽 면만 관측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우리는 배워봤고요. 달의 공전, 항성월과 삭망월, 그리고 달의 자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